환경을 지키고 가꾼다는 거는 곧 음, 내 몸을 지키고 내 마음을 지키는 거랑 똑같은 일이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드림하천매니저 이현주라고 합니다. 어, 하천에 있는 생태 교란 식물 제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환경부에서 지정하는 생태 교란 식물이 어, 십팔 종이 있는데요. 아, 지금 이 도촌천에 많은 단풍잎 돼지풀하고요. 그 다음에 가시박, 그 다음에 환삼덩굴을 집중적으로 제거를 하고 있고요. 칡 제거 작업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이제 한 이십 년 동안 이제 숲해설가 활동을 계속 해, 진행해 왔었거든요. 어, 마침 이제 쉬고 있는 사이에 신중년 일자리 그 공고문이 떴더라고요. 가장 잘할 수 있고 또 하고 싶은 일이 자연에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하천에서 또 새로운 일을 한번 해보고 싶다. 예, 이런 포부를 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계속 그 숲에서 유치원을 했었어요. 이제 아이들 그 노는 걸 보니까 아이들은 자연이 대상이 아니라 자연하고 한 몸이더라고요. 산에 올라가면서도 고봉산아 너를 밝게 해줘서 고마워 <laughs> 이러면서 가는 거예요. 저도 그 아이들하고 그 감성적으로 교류를 하면서 저도 자연 속으로 이제 들어갔죠. 예, 그래서 어, 자연에 이제 그 제가 반하게 된 거예요. 이게 우리가 그 숨을 쉬지 않으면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아, 맑은 공기, 맑은 물이 아닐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환경을 지키고 가꾼다는 거는 곧, 음, 내 몸을 지키고 내 마음을 지키는 거랑 아, 똑같은 일이거든요. 칠십 세까지는 충분히 건강하게 일하시, 일하실 수 있는 나이인 것 같아요. 근로자분들도 나오셔서 많이 외롭고 우울하시고 그랬는데요. 훨씬 삶이 더 좋아졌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충분히 일하실 수 있는 나이니까 여기 신중년 일자리 문을 두드리, 두드리시고 같이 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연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해요. 그 어떤 힘을 조금 보태서 이런 물이 좀 맑아지고 또 공기가 좀 좋아지고 그런다 그러면 그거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laughs> 삶이라고 생각을 합니다.